하나님의 자녀들의 권리. <clears throat> 여러분, 왜 죄수들이 꽁꽁 묶여가지고 끌려가는지 아십니까? 자기 마음대로 누리고 살 자유의 권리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왜 사형수들이 끌려가서 죽어야 하느냐? 자기 생명을 자기 마음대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 권리를 되찾으면 마음대로 살 수가 행복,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제가 그 전에 신실한, 신실히 신앙을 하다가 군대를 갔다는 청년을 만나갔는데, 어, 요새 신실히 신앙 해봤자 그거 아닙니까? 이 청년이 군대 갔다 와서 다 신앙의 재미를 잊어버리고 와서 있는데, 그 눈, 누님은 이것이 영생책을 보고 그렇게 좋아하고, 그 동생은 맨날 그거 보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누님이, 누님에게 매우 불만이 많아요. 아, 맨날 누님이 우리 선생님, 우리 선생님 하니까, 아니, 목사면 목사고 전도사면 전도사지 무슨 선생이냐고 말이에요. 그러다가 내가 그 집에 갔어요. 가니까 이렇게 보니까 그 외국어 다니다가 간 사람, 갔다가 제대한 사람인데, 외국어 대학 다니다가 갔다가 제대한 사람인데, 내가 그랬어요. 내가 자기에 만나가지고 뭐 세상을 포기하시고 뭘 포기하시고 할 줄 알았는데, 나한테 뭐라냐면, 제가 군대 갔다 와서 신앙생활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달라, 달라지는가 봤더니 기도자 했더니 철푸덕 앉아서 무릎도 안 꿇어요. 아, 요렇게 달라졌구나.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청년이 형제가 어떤 포부를 가지고 있든지 마음대로 포부를 달성시키라고. 국회의원이 되고 싶으면 국회의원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뭐 무역회사에서 애국 무역을 하면 무역하고 마음대로 하는데, 한 가지, 하늘에 하나님 있어 형제에게 권리를 주셨는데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권리를 되찾은 다음에 마음대로 포부대로 살으라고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청년 내가 만나면 뭘 포기하셔, 세상 포기하셔, 뭘 하셔, 뭐 자아 포기하셔, 뭘 희생하셔 이렇게 할 줄 알았더니 아 마음대로 이상대로 포부대로 살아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띵그러져요. 그래서 그 권리를 찾으려면 아무 날 아무 시 거기 오라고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그때 마음이 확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왔어요. 와가지고 찾은 권리가 바로 여러분이 또 찾을 권리입니다. 왜 우리가 이 땅에서 꽁꽁 묶여가지고 이 신들이 별 여기서 달나라도 못 날아가지고 그 고장난 인공위성 타고 가다 죽느냐 말이에요. 예? 또 왜 우리가 백 살 살다 죽어야 합니까? 왜 그러냐면 영원히 영생하는 권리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백 살 살다 죽는다 이 말입니다. 왜 이렇게 다 망가진 지구 사는, 지구에서 사는가? 우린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이 열 가지 권리를 찾아주시려고 우리 아버지 예수님이 희생하셨다 이 말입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은 완전히 이 권리를 이번에 열흘 동안 와서 열 가지 권리를 찾았습니다. 읽어보세요. 첫째 권리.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를 낳아준 부모에게 아버지, 어머니라고 부르며 그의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마땅한 권리가 있듯이 우리를 친히 낳아주신 하늘 아버지를 친아버지라고 부를 권리가 있으며 그분의 큰 사랑을 받아 누릴 마땅한 권리가 있다.
예. 세상 자들이 자기를 낳아주신 부모한테 아버지, 어머니라고 그들의 사랑을 받을 권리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낳아주시는 하늘 친아버지에게 우린 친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권리가 있고 그 사랑을 받아 누릴 당당한 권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죄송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또요. 두 번째 권리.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 부모로부터 생명을 받아 백년을 살듯이 우리 또한 우리를 낳아주신 하늘 아버지로부터 영원한 생명, 영생을 받아 영원히 살 마땅한 권리가 있다.
예, 아멘입니까?
아멘.
영생하는데 죄송할 거 하나도 없어요. 세 번째 권리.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 부모가 사랑으로 훈계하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개성을 가지고 마음껏 자유롭게 사는 권리를 누리듯이 우리 또한 하늘 친아버지께서 사랑으로 훈계하시는 사랑의 자유의 율법 안에서 각자 개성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깨달은 대로 믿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의 권리가 있다.
교리 얽매이지 마세요. 마음대로 우리는 우리 판단대로 마음대로 깨닫고 그 믿음, 그 빛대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또 네 번째 권리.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 부모 밑에서 평등한 권리로 형제끼리 살듯이 우리 또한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어느 나라나 단체나 개인 간에 높고 낮은 계급이 있을 수 없으며 더욱이 교회 안에 억압과 지배의 계급이 있을 수 없다. 온 인류는 평등한 한 형제들이다.
예? 어떤 인, 어떤 뭐 인간들에게 와라가라 소리 듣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 지도자는 예수 그리스도뿐이고 너희는 다 형제라고 했습니다. 아이 교회 나, 교회 안에 말이요 그 지도계급이 있어가지고 그냥 구박하고 뭐. 다섯째 권리가 뭐예요?
세상의 자녀들이 병이 나면 부모의 치료와 간호를 받듯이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영과 육, 특히나 품성의 병에 대하여 하나님께 마땅히 치료함을 받을 권리가 있다.
집에서 키우는 애기들이 약을 안 사왔으면 엄마 왜 약을 안 사왔냐고 약을 당장 사오라고 소리 질러요. 예. 그것은 자기를 낳아주신 어머니에게 아들의 권리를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품성의 질병이나 무슨 질병이 있으면 또한 우리 아버지께 병을 고쳐달라고 또 마땅히 고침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전에 그, 그 애기들이 그래서 부모에게 그냥 약 안 사오면 막 큰 소리 치고 말이에요. 약 당장 사달라고. 나 아프지 않냐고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병, 품성의 질병이든 육체의 질병이든 하나님께 마땅한 고침받을 권리가 있으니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권리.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 부모로부터 옷을 받아 입고 뛰놀 권리가 있듯이 우리 또한 하늘 친아버지로부터 친히 변화시켜 주시는 흰 세마포, 품성의 흰옷을 받아 입을 마땅한 권리가 있다.
예. 세상 자녀들이 옷이 떨어지면 다 집어 팽개쳐버려요. 아, 이거 안 입는다고 말해요. 그런 부모가 새 옷을 사다 줍니다. 여러분도 그 품성의 옷 지저분하면 다 벗어내더라 버려요. 안 입는다고. 그럼 얼른 갖다 입혀주실 것입니다. 일곱째 권리.
세상 자녀들이 자기 부모로부터 주는 물과 음식을 받아먹고 자라는 권리를 누리듯이 우리 또한 우리 친아버지께서 주시는 하늘 생명수와 생명나무의 생명과실을 마땅히 받아먹을 권리가 있다.
생명과 생명수는 마땅한 권리가 있어요. 우리가 먹을. 친아들이기 때문에. 여덟째 권리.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 아버지가 친자녀들에게 마땅히 주는 집과 토지를 유업으로 받듯이 우리 또한 하늘 친아버지께서 주시는 새 예루살렘, 금도성 집과 천국 신천지를 마땅히 유업으로 받을 권리가 있다.
예. 당당한 권리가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자녀들이 아 유업 적으면 내게 에? 집을 한 채 더 달라고, 논을 한 마리 더 달라고 막 서로 다퉈요. 그 아들들의 권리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하늘 신천지와 예루살렘을 받는 것은 우리가 친아들이기 때문에 마땅한 권리가 있어요. 우리가 받을 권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죄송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또 아홉째 권리.
세상에서 자녀들이 자기 부모와 한 집에서 행복하게 같이 살듯이 우리 또한 우리를 낳아주신 우리 하늘 친아버지와 영원한 하늘집에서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예, 열째 권리.
세상 자녀들이 자기 친구들과 친척들하고 자유롭게 사귀며 왕래하듯이 우리 또한 우주 모든 별나라 형제들과 만나 기쁘게 서로 왕래하며 사랑과 우정을 나누며 영원히 행복 속에 살게 되는 것이 우리 친아버지께서 부여해 주신 마땅한 권리와 자유이다.
예, 우리 세상 자녀들이 뭐 외갓집이 가고 친갓집이 가고 뭐 고, 고모부집이 가고 뭐 마음대로 다니면서 그 권리를 누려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제 별나라 이별 저별 다니면서 영원토록 사는 것이 우리 아버지께서 주신 마땅한 권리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이상을 잃었던 권리들을 다시 찾아 누리는 행복을 일컬어 우리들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며 구속의 경륜의 성취라고 하고 이것이 곧 우리 아버지와 예수께서 소원하시던 회복사업이다.
예? 이런 것을 가리켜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맨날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뭐 해가지고 이러고 앉는 신앙생활이 아니고 완전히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것이 이것이 신앙생활이라 말입니다.
아멘.
이런, 그래서 자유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법은 우리에게 속박의 율법이 아니라 자유해방을 시키는 율법이라 이 말입니다. 사랑의 율법, 자유율법. 여러분 이제 신앙생활 시작됐습니까?
아멘.
이제 이런 걸 가리켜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저세상 교회들은 저기 신앙생활이 아니죠. 저것은 뭐예요? 포로 생활이라면 포로 생활. 저 모두 포로 수용소들이에요. 죄 포로 여러 가지 오류 속에서 그냥 꽁꽁 묶여가지고 이제 여러분 이 자유를 누렸으니 여러분은 이 자유와 권리를 이 권리를 찾았으니 여러분 영생할 수밖에 없고 우주에서 살 수밖에 없고 별나라 놀러 다닐 수밖에 없는 신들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걸 찾아주시려고 이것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음. 십계명 완전 자유 해방이에요. 자, 그러면 천국 생활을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천국 생활이 뭐냐? 하나님들의 생활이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아까 시간 뭐 됐어요?
하나님.
하나님 되셨어요. 이제 하나님 됐으니까 하나님답게 하나님의 생활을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천국 생활이에요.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예. 어려운 일 당하면 근심하라 했어요? 어려운 일 당해. 어떤 일이 당해 항상 기뻐만 해라. 이것이 예수님의 부탁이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면서도 너희는 마음이 근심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지 않냐. 항상 염려 말고 기뻐하라. 살아도 기뻐하고 죽어도 기뻐하고 언제나, 언제나 기뻐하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들의 생활이라 이 말입니다. 그전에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요새 병원 의사들이 참 이상하다고. 뭐가 이상하냐고. 아니 왜 예배당 목사들이 응? 자기들은 죽으면 천당 간다고 그렇게 신자들이 가르쳐놓고 자기들이 죽을 병에 걸리면 그냥 나 죽기 싫다고 억울하다고 발버둥 치는지 모르겠다고 말이야. 아 죽으면 빨리 천당 갈 목사들이 왜 이렇게 난리치냐고. 의사들이 그게 의문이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만자들의 종말입니다. 여러분, 친아버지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구원과 행복을 누리는 백성은 죽어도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못 박아 죽어도 돌에 맞아 죽어도 항상 천사의 얼굴을 환히 사랑과 희락과 기쁨 충만한 얼굴로 죽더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 구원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태에서도 항상 하늘의 사랑과 희락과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죽을 때 나 죽기 싫다고 근심 걱정하고 불만하고 죽으면 영원히 구원 없어요. 하나님 자기 품성을 가지고 죽은 사람만 데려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원수가 찾아와도 조금도 요동함 없이 기쁨 충만 화평을 잃지 않고 있어야만이 여러분의 승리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종교 안에는 치물이 없다 했어요. 예수의 종교 안에는 근심과 치물이 없다 이 말입니다. 만약 울상하고 앉았으면 그것은 예수교가 아니에요. 자, 여기 보면 우울과 슬픔만을 생각하고 원망과 불평만을 하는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과 그리스도인 생애를, 그리스도의 생애를 잘못 표시하는 것이 된다. 우울과 슬픔만 생각하고 원망, 불평한 사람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잘못 증거하는 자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럼 뭐냐? 하나님과 예수님 이렇게 나를 이렇게 불행, 불, 불행하게 만든 악신이라고 외치는 사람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는 천사가 보호해주지 않고 떠나간다 했어요. 하늘 아버, 하나님께서는 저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이 행복되기를 기뻐하시지 아니하신다는 감상을 주나니 저들은 이 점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 하늘 아버지에 대하여 그릇된 잘못된 증거를 하고 다니는 것이다. 제발 여러분요, 우리 아버지를 욕돌지 마시고 거짓 증인이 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우리 아빠, 우리 아버지는 그렇게 불만 불평 불행하게 만드는 분이 아니에요. 왜 이렇게 거짓 선전하고 다니냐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불만 불평하다가 망했다 이 말입니다. 사탄은 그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신과 낭만 가운데 빠지게 할 수 있을 때에 크게 기뻐하신다. 기뻐한다. 사탄은 그 하나님 자녀들이 불신과 불만과 낭만 가운데 스스로 괜히 낙심이, 아, 난 어쩌다고. 그럴 때는 사단이 박수를 친다 이 말이야. 크게 기뻐한다. 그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의 갈망과 능력을 의심하는 것을 보기를 기뻐한다. 우리가 자꾸 하나님, 하나님 사랑을 의심할 때, 아, 잘한다고 잘한다고. 그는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주께서 당신의 섭리로서 우리를 해롭게 하신다고 생각하기를 좋아한다. 요새 기독교인들 어떻게 해요? 크, 암병 걸리고 창병 걸리고 뭐, 뭐 걸리면 문둥병 걸릴지라도 아, 하나님 우리 집에 시험 줬다고. 또 흉악한 사고, 나, 사고 당해가지고 그냥 처참하게 죽어도 이건 하나님 시험 줬대요. 여러분요, 옳습니다. 저들이 하나님 그런 하나님입니다. 세상에 그런 하나님이 어딨냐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미련하게 해놓고 원망은 여호와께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전부 하나님 따라가지고 그렇게 처절한 일 당하면서도 전부 하나님 그렇게 했다고, 이때 사단이 그렇다고 너희 하나님 그랬다고 막 박수를 치고 따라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분 주께서 긍휼과 동정이 없으신 것처럼 나타나는 것은 사탄이 하늘 하는 본지, 본직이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사실을 그릇되게 말한다. 그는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대한 그릇된 관념으로 차게 하나니 우리들은 우리 하나님께 대한 사실을 깊이 생각하는 대신에 우리 마음을 사단이 오전한 말에 기울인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 사랑을 늘 명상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너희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너희 하나님 너를 버렸느니 너희 하나님 너를 사랑하지 않으니 이런 소리만 귀를 기울여, 귀를, 귀를 기울여가지고 그것만 듣고서 맨날 불만 불평한다 이 말입니다. 왜 우리 귀를 우리 아버지께 돌리지 않고 마귀한테 돌려 그 소리만 받아들여야 합니까? 예? 그래야 맨날 오만상 찍고 다니면 맨날 불만 불평 불평 불신한단 말이에요. 사탄은 언제나 신앙생활가 우울한 생활가 되게 하려고 힘쓴다. 이제 여러분이 누구한테 사단에게 누구한테 사로잡힌 걸 아시, 알아야 합니다. 사탄은 언제나 신앙생활가 우울한 생활가 되게 하려고 힘쓴다. 이제 앞으로 우울하고 불만 불평하고 다니는 사람들은 완전 강수에, 강수에 사로잡힌 걸 아시기 바랍니다. 절대 사단이 잡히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은 뭐 사단에게 잡혀서 그렇다 했어요. 그는 신앙생활가 고생스럽고 어려운 것처럼 보여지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자기의 생애 가운데서 신앙에 대하여 이와 같이 괴로운 것임을 드러낼 때에는 그는 그 불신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기만에 찬동하는 자가 된다. 이제 그는 사단의 백성이 됐다 이 말입니다. 이것으로 사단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속삭이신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내가 비록 나를, 내가 나를 볼 땐 미울지라도 하나님 너는 흠없이 예쁘다 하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그래 감사합니다. 나는 흠없는 의인이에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아버지 흠없다고 하신 그 말씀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생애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 음성은 다 담을 쌓아놓고 사단이 갖다 속삭이는 음성만 그래 그래 난 그래 그래 네. 그래가지고 맨날 울상하고 불만 불평하고 다니는 사람은 누구 백성이라고요? 사탄의 백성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사단 마귀 자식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 아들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나는 친아버지 알아. 소용없어요. 자기 형상이 친아버지를 닮아야 돼요. 사단이 하늘에서는 불만 불평 불신해가지고 쫓겨나왔어요. 그래서 그가 시킨 대로 불만 불평 불신하는 사람은 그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희락과 사랑과 화평의 하나님이요. 하나님과 같이 희락과 사랑과 화평이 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뭐 이름만 하나님 백성이라고 뭐 안식일만 지킨다 하나님 백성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그 생애와 품성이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닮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죠. <clears throat> 제가 이 얘기를 빼놓지 않는데, 저 루마니아에 가면 여러분 범브란트 목사 말 많이 들었죠? 아마 그, 아, 그, 그 목사 말 안 들으신 분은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루마니아의 감방에서 십사 년 동안 감방살인 그 형무소 생활을 해가지고 나온 루터교회 목사인데, 그 루터교회 범브란트 목사가 쓴 책을 제가 훑어보니까 난 십사 년 동안 예수를 위해서 감옥 생활을 한 그 루터교회 범브란트 목사보다도 그 루터교회 목사의 책에 있는 천주교 신부를 더 존경합니다. 이 신부님이 얼마나 거룩한지 십사 년 동안 형무소 생활한 그 범브란트 목사가 얼마나 영적 차원이 올라갔겠습니까? 그렇게 거룩한 목사인데 이 신부님은 얼마나 더 거룩한지 신부님이 탁 나타나자마자 범브란트 목사가 달려가서 엎드려서 어 신부님 제가 과거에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를 지었으니 다 용서해달라고 엎드려서 꿇어 엎드려서 고해성사를 했다 이 말입니다. 고해성사가 아니라 죄를 자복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신부님이 이 루마니아 형무소에 들어온 다음부터는 형무소가 천국이 되어버렸어요. 천국이. 얼마나 거룩한 품성에서 풍기는 그 거룩한 그 생애와 품성이 모든 감방 죄수들을 그냥 확 하는 하나님 아들들의 형상을 바꿔놓는다 이 말입니다. 이 감방에 가면요, 이 형무소 가면 아주 지옥의 그늘이 그 공기가 그렇게 탁하대요. 맨날 자기 불행만 자랑하는 곳이래요. 내가 여기 들어오기 전엔 우리 아내가 양식이 없었는데 지금 굶어 죽었나 사람 모르겠다고. 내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우리 아들이 병들어 누워 있었는데 지금 죽었는가 사람 모르겠다고. 내가 여기 들어오기 전엔 진수성찬이 잘, 잘 먹었는데 요만한 걸로 내가 이걸 먹고 있다고. 맨날 자기 불행을 내놓고 자랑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안 했습니까? 그것이 바로 사단의 백성들이 하는 짓이라 이 말입니다. 참 하나님 주신 축복은 거절하고 맨날 그 사단의 속삭인 것만 듣고 맨날 그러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 인상마저 딴 사람이 봐도 그냥 정이 떨어져 버려요. 아주 두 번 만나기도 싫어요. 그래 환히 다니면 자꾸 가서 말, 말하고 싶고 자꾸 가까이 가고 싶다 이 말입니다. 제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매력을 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